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varadiys입니다. 오늘은 K five DL three 실내가 all black이었는데 시트를 바꾼 거예요. 지금 이렇게 바꾼 거예요. 이렇게 다이아몬드 퀄팅 넣어가지고 바꿔놓은 거야. 자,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거를 시트의 색깔하고 똑같이 맞춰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는 것이, 어떻게? 내가 늘 하는, 이게 아마 한 백육십 몇 번째 될 거야. 이 K five DL three가 한 달 내내 K five DL three만 한 적도 있으니까, 예? 백육십 몇 번째는 될 거야 아마. 자, 육십 몇 번째, 아이 모르겠다. 하여튼 엄청 많아. 쉬지도 않아 이거는. 자, 어떻게 바뀌는지, 요 디자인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가봅시다. 갑시다. 괜찮아?
I'm conscious, my subconscious, an accomplice to me. I promise the darkness, I can honestly believe. But don't cross me, I might lose control of the lost beast. Uh, he's locked away inside with the key controlled by fight or flight. Uh. And this world ain't right, won't accept it. Negative energy, I expect it. Once it's in your mind, it's infectious. So fight for your life and reject it. You better give me space, I'm protective. My adrenaline spikes when I'm threatened. And if you stay in my way, I'm aggressive. Cause when there's no exit, I'll kill when I'm desperate. Cause when there's no exit, I'll kill when I'm desperate. Cause when there's no exit, I'll kill when I'm desperate.
자, 이렇게 다 뛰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에 대차가 다 준비가 돼 있어요. 준비가 돼 있고, 이제 손님들이 오시면은 항상 이제 여기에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제 나갈 길이 없잖아. 여기가 좀, 어, 요렇게 보-, 보시면은 산속에 있다 보니까, 산속에 있다 보니까 나갈 길이 없으니까 이렇게 제가 대차를 해드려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타던 건데 이거를 그냥 지금 대차로 쓰는 거예요. 대차로. 자, 여러분들 이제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안에를 한번 보면 기가 막혀. 아, 이분은 핸들을 바꾸신다고, 가죽을 바꾸신다고 그거를 내가 까먹고 핸들까지 해버렸어. 그냥 어쩔 수 없지 뭐. 아유 씨, 핸들에 공 엄청 들였는데. 자, 이제 한번 봅시다. 문을 열면 내가 차주야. 이제 문을 딱 열면은 이런 감성이 나를 기다리는 거지. 이것도 색깔을 여러분들 쫙 똑같이 맞춘 거예요. 맞춰가지고 우리가 직접 조색을 해가지고 싹 맞춰놓는 거예요. 조색도 제가 직접 다 해요. 그냥 두 번 정도면 다 끝나지. 자, 실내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예? 아까 그 사진, 어, 아까 전 영상 보셨죠? 그거에서 이렇게 바뀌는 거야. 이거 내가 이 사장도 아, 우, 여기 우드까지 같이 하고 싶다. 내가 하지 말라 그랬어. 돈 더 들여서 그거 하지 말라 그랬어. 지금 있는 상태가 이걸 다 해놓고 나면은 이게 되게 예뻐 보인다고 내가 말을 했지. 그러니까 안 하시잖아. 어, 안 하길 잘했네요. 그러시잖아. 돈을 괜히 굳이 들여서 더 안 이쁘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물론 성향이긴 하지만 내가 뭐 위에까지 되는 거 줘도, 근데 그 누가 봐도 위에까지 해놓으면은 너무 싼 티가 나니까 그냥 저는 안 하, 돈을 차라리 덜 쓰고 하지 말라고, 차라리 그 돈으로 여자친구나 와이프랑 맛있는 거 사 먹으라 그러지. 자, 여러분들 이제 요렇게 됐어. 자, 밑에까지도 싹 봐봐. 이거 봐봐. 기가 막히지. 기가 막혀. 똑같아. 그냥 뭐 똑같아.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소나타랑 마찬가지로 여기 삼십만 원짜리 코팅 반질반질해 여러분들. 이거 만져보면 진짜 와, 뭐 그냥 뭐 거의 어, 이거 순정인가 할 정도로 반질반질해요. 뭐 그 정도로 손님들도 다 그렇게 말을 해주시고. 자, 항상 하듯이 요 안에까지도 다 되는 거예요. 안에까지 되고 도어 뭐 할 거 없이 싹 딱 같은 색으로 조색해서 이렇게 맞춰 놓습니다. 자, 예쁘죠 여러분들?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아, 너무 피곤하다.